안녕하세요. 세상을 동그랗게 살아가는 동글동글입니다. 오늘은 부산에 갔던 내용을 조금 간추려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지난번에 이재모 피자를 올렸고 또 디초콜릿 앤 디초콜릿 커피 앤 카페를 올린 거는 빼고요. 다른 영상들만 올렸습니다. 제가 이, 이곳으로 이사를 한 지도 일 년이 넘었습니다. 오늘 일을 하는데 수도권에 있는 업체분 같았습니다마는 그분이 이곳을 지방, 지방이라고 처음에는 명칭하시고 그 다음에는 촌이라고 명칭을 하는 겁니다. 원래 고향이 서울까지는 아니지만은 지금 있는 곳보다는 조금 더 발전한 지방에 있는 곳인데, 아니 그때는 저도 아, 이곳이 확실히 촌이긴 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. 하지만 그분이 아, 촌이 이렇게 말을 하니까 기분이 확 나빠지고 아, 진짜 거래하기 싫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니, 굳이 지방이라고 불러야 하나요? 그리고 지방은 지방인데 굳이 또 촌이라고 불러야 할까요? 제가 사는 곳에 대해서 조금 더 애착을 가진 것일 수도 있겠지만 그냥 지방러로서 왠지 기분이 좋지는 않는 그런 대화였습니다. 부산역으로 갔고요. 그리고 이제 뭐 피자를 먹고 그 근처 시장을 구경하다가 이 책방 골목에는 저도 처음으로 와봤습니다. 정말 시간을 멈춰놓은 것 같았달까요? 며칠 전에 아빠랑 같이 집에 있던 오래된 책들을 버렸습니다. 거기서 봤던 책들도 팔고 있었어요. 쪼그려진 책도 있고 생각보다 누렇지 않고 상태가 조-, 상태가 좋은 책들도 있었습니다. 특히 세계의 명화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제가 굉장히 좋아했고 우리 엄마도 아끼는 책이거든요. 그런데 이 책방 골목에 거의 시그니처 그리고 메인으로 미는 듯한 그런 자리에 세계의 명화 책이 전시가 되어 있더라고요. 살 때 당시 상당히 비싼 값을 줬었는데 여기서는 얼마가, 얼마 하는지 좀 궁금합니다. 만화책도 빼놓을 수 없죠? 꽃보다 남자, 뭐 나루토, 블리치, 정말 봤던 책들은 다 있습니다. 신의 물방울까지도요.
제 친구가 집에 만화책을 잔뜩 사가지고 만화책 소독기까지 구비해놓고 있는 걸 보면서 야, 정말 멋있다 생각했는데 여기서 그걸 보고 여기서 책을 사가면 저도 그 로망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? 그런 생각도 잠깐 했습니다. 궁금한 이야기 Y가 아니라 그냥 Y책 있잖아요. 뭐 도감들도 있고 요 영상에도 지금 세계의 명화 책이 보이죠? 뭐 르네상스 시대부터 해가지고 심지어 저희 집에는 없는 한국의 민화 시리즈까지 있었습니다. 상태 좋아 보이는 어, 아동용 스티커 책들도 있어서 이걸 잘 건져간다면 정말 운이 좋을 것 같아요. 명화책이 반가워가지고 괜히 한번 뒤적여 봤습니다. 질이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 책을 꾸기면서 보는 사람은 없겠죠? 전주인도 그랬나 봅니다. 여기는 달인 찐빵으로 유명하게 나온 영심이 찐빵입니다. 상당히 맛있어 보였습니다. 회전율이 높아 보였거든요. 만드는 건 바로 옆에 조금 오래돼 보이는 건물에서 만드시는 듯 했습니다. 그걸 리어카 같은 걸로 끌고 와가지고 새로 채우시더라고요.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은 여기서 가장 유명한 보리찐빵입니다. 이거를 전국에서 뭐 택배로 먹는다는 말도 있어가지고 아주 기대를 했습니다. 배가 부른 상태에서 먹었음에도 맛있었습니다. 일단 그 밀가루가 적게 들어갔다는 게 느껴졌어요. 하지만 그 보리 자체가 맛있다기보다는 견과류까지 같이 있어서 몇 배는 더 고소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. 아주 고소하고 씹는 재미도 있고요. 쫄깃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밀가루 풋내는 나지 않는 맛없을 수 없는 찐빵이었습니다. 그리고 속에 들어있는 팥은요, 알갱이가 씹힌다고 해야 하나요? 직접 쏘는 것 같은 그런 팥입니다. 파리바게뜨의 팥 같은 그런 다 눌려진 팥도 맛있지만 이렇게 씹히는 팥이 견과류랑 같이 빵이랑 같이 어우러지니까 합이 좋더라고요. 블로그에는 뭐 인생 찐빵이다 이렇게 말은 했지만 제 기준에는 어, 가창에 있는 찐빵이 조금 더 제 스타일이긴 했지만 확실히 피, 이 찐빵 피를 생각하면은 여기가 맛있기는 합니다. 제 인생에서도 베스트 파이브 안에는 넣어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찐빵입니다. 이거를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일단 한 개를 먹고 나머지는 싸갔어요. 찐빵이랑 그리고 흰 찐빵 그리고 만두를 싸갔는데요. 만두도 땡초 만두랑 그냥 만두가 있었습니다.
제가 싸간 건 아니고 남자친구가 요런 류를 좋아해서 제가 사줬어요. 먹어보니까 찐빵보다도 본인은 만두가 더 맛있었다고 합니다. 만두도 상당히 야들야들하니 그렇다고 요즘처럼 그런 얇은 피는 아니고요. 이렇게 찐빵처럼 빵으로 둘러져 있는 그런 만두였습니다. 보리찐빵 가격은 하나 천 원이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 다음에 온다고 해도 보리찐빵을 사 먹을 것 같고요. 배가 불러서 못 먹었던 생도너츠를 조금 사갈 것 같습니다. 손님들이 계속 오더라고요. 주변에 사는 분들은 찐빵보다는 오히려 도너츠를 많이 사갔습니다. 가격도 크게 부담이 없어가지고 저 같아도 근처 산다면 자주 올 것 같네요. 아주머니는 엄청 친절하지도 불친절하지도 않으셨습니다. 앉아 먹고 갈 자리는 없었고요. 다들 포장을 해갔습니다. 뭐 일찍 팔리면 마감을 할 것 같기는 한데 이 시간이 한 다섯 시 정도였던 걸로 생각을 한다면 어, 계속 빵을 구워내고 있는 거겠죠? 떨어질 기미는 안 보였습니다. 찻길인데 그냥 이렇게 빵이 발효가 되고 있어서 먼지를 다 먹을 것 같다는 생각은 했습니다. 자갈치역에서 나오면 바로 보이고요. 그 옆에 조리를 하는 공간도 딱히 깨끗해 보이지는 않습니다. 위생만 생각한다면 저는 안 갈 것 같기는 합니다. 맛을 평하자면 보리찐빵 맛은 사 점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생은 이 점, 친절도는 사 점, 분위기는 없죠. <laughs> 분위기는 뭐 일 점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산역에서 귀여운 조르디 마우스패드를 선물 받았습니다. 제가 살까 말까 하면서 에이 그래도 마우스패드 바꾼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냥 회사에서 주는 건데 쓰지 뭐 이랬는데 선물을 줘서 너무 고마웠어요. 원래 제 돈으로 사기 아까운 걸 받으면 좋잖아요. <laughs> 오랜만에 그렇게 귀여운 녀석을 사고요. 다시 집으로 돌아옵니다. 밝을 때 가가지고 조금 어두울 때 오는데 정말 여행을 하고 온 기분이더라고요. 제가 바로 아주 멀지 않은 근교에 사는데도 여기까지 부산에는 자주 못 오게 됩니다. 물론 코로나 때문에 계속 외출을 자제했던 영향도 있기는 합니다. 간만에 잘 놀고 갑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!